네, 여기는 어디라고요? 목재감성 체험 페스티벌에 왔습니다.
센트럴 파크.
네.
아주 children들이 많아요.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자, 보세요. 아기들이 많죠?
날씨는 좋은데 시간이 일러서 애기들이 되게 소풍을 많이 왔네요.
맞아요.
여기 필름 화질로 하니까 살짝 동영상이 끊기는 것 같은데 아닌가?
예?
왜 끊겨요?
마이크 테스트 다 끝났습니다.
네, 벌써요?
사사사소소소소소.
해보겠습니다.
지금 리허설 중이고요. 저희 두 시부터 버스킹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가 그대로 채워지길 바라는 지금처럼
눈부신 햇살처럼 내게 넘치는 사랑만을 주는 그런 사람, 소중한 사람, 하루하루가 그대로 채워지길 바. 아, 첫 번째 곡으로 저희가 준비한 곡은 어, 이제 열대야라는 저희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이에요.
네.
네.
생각해봐도 지금 이 내 맘은 열대야, 밤이 돼도 식지 않는 십대야. 너 하나밖에 모르는 소년 같아, 아이 같아. 이런 내 자신이 나도 싫어져. 요즘 그래서 난 문제야. 좀처럼 자제가 안 되는 문제야. 처럼 널 보면 널 보면 그냥 미친놈이 돼.
I'll be my love. Got you, girl. 이 밤을 다새도 할 일이 있어도 오직 너만 사랑하게 돼.
허니지의 일 집 수록곡 열대야라는 곡이었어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가로도 저희가 많이 하기도 했고 했는데 포맨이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포맨님들의 고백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난 내게 부족하지만 참 많이 부족하지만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자 없다는 걸 아니.
네, 포맨의 고백이라는 곡이었어요.
네.
네.
제 축가 부를 때도 굉장히 많이 부른 곡이죠.
혹시 주변에 축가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laughs> 축가를 하러 예,
그렇죠. 아, 그럼요.
네.
예, 많이 다니거든요. 김우빈 씨랑 수지 씨
네, 아.
네, 예전에
아, 함부로 애틋하게.
함부로 애틋하게라는 네, 거기에 이제 참여를 오에스티를 참여를 했었어요.
애틋하게. 네.
제목이 My Love라는 곡인데 아주 달달하죠.
네, 달달하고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들으면 딱 기분 좋아지는.
아, 여기랑
네,
네.
어울릴 것 같아요. 한번 일단 들어보고 올까요, 먼저?
네.
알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나 내 마음속에 간직했던 말,
나의 눈물처럼 가슴 가득 담을 말, 오직 너만을 사랑해.
My girl, my dream, my love,
My love,
너야 내게 너뿐이야.
너뿐이야.
함께 행복할 오직 다른 사람, 그게 바로 너야. 너 나의 사랑, My lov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 곡이 이젠 함부로 애틋하게 파트 십일 정도.
네.
아, 파트 십일이었나요?
아, 십일.
네, 파트 십일 정도.
네, 그렇죠.
파트 다 외우고 있어야죠. 저희 곡인데.
김우빈 씨와 수지 씨 키스씬에 또 나왔던 노래예요.
네, 약간 알콩달콩, 알콩달콩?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거 그때 좀 많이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그 노래를 저희가 또 이렇게 어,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뷰티풀 들려드릴게요.
네.
네. It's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It's beautiful life. 내게 기댈 수가 있게. 음, It's beautiful life. 너의 눈물, 너의 미소도.
도깨비 오에스티 뷰티풀.
네, 그렇죠. 네.
되게 나무와 잘 어울리는 곡 아니에요?
나무가 진짜 잘 어울리네요. 뷰티풀.
<laughs> 네, 바보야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널 위해 했었던 네
바보야 넌 이래도 내 맘을 모르겠니? 하나만 기억해줘. 널 항상 매일매일 챙겨주고 네 고민 매일매일 들어주고 슬퍼도 기뻐도 네 곁을 지켜줄 사람 지금 네 앞에 있어. 네 앞에 있어. 너 하나만을 위해 사는 사람. 널 위해 너 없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 사랑한다는 말 못해서 늘 뒤에 있는 사람.
네, 저희 허니지 일 집 타이틀곡 바보야라는 곡이었어요.
네, 아, 저희 데뷔곡이죠.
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인가요?
네, 어떻게 보면은
맞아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그래도 인기가 꽤 있었던 그 노래가요.
누가요? 아, 네.
네, 뭘 누구가 누가요? 그 노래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아, 그 노래, 예.
네, 저희 어, 최근에 나온 싱글이 허니지의 빛이 되어라는 곡이거든요.
네.
그걸 한번 들려드려야 되나?
손을 잡아주길, 빛이 너의 길을 밝혀주길, 빛으로 어둠을 밝혀주자. 혹시 내밀어줘.
버스킹이 끝나고 곡 작업을 하러 대치동 아닌데 도곡동으로 갑니다. 출발합니다.
우리가 허니지 미스터 박, 미스터 배, 미스터 권, 우리는.